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남대문. 열려있죠. 여러분들 코난을 보면서 혹시 이상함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아마 존나 많았을 것 같긴 한데 영상 시작하려면 여러분들이 몰라야 좀 스무스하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 모른다라고 대답한 걸로 치겠습니다. 코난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미스테리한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 미스테리한 부분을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름하여 명탐정 코난 칠 대 불가사의 되시겠습니다. 첫 번째 미스테리, 남도일과 괴도키드는 대체 왜 닮은 걸까요? 아마 만화를 얼마 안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키드와 남도일은 말도 안 되게 닮았습니다. 이게 만화를 보면 작가님들이 그릴 수 있는 그림체가 한계가 있어서 가끔 보면 머리색만 다르게 해서 인물들을 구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키드하고 도일이가 닮은 게 그림체의 한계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원작에서 미란이가 지나가는 고이도의 모습을 보고 남도일로 착각하는 장면도 나오고, 극장판에서 코난이 키드가 본인과 닮은 걸 알아서 자신으로 변장해달란 말도 합니다. 또 한국 더빙판에서는 키드와 남도일의 목소리가 다르지만 일본판에서는 도일이와 키드의 목소리는 완전히 똑같습니다. 얘네 둘이 닮은 이유에 대해서 밝혀진 것은 전혀 없어가지고 뭘 추리할 수조차 없죠. 떠도는 썰로는 사실 남도일과 키드는 쌍둥이였는데 일대 괴도키드인 쿠로바 도이치가 산부인과에서 히도를 훔쳐 달아났다 라던가, 사실 둘은 인간이 아니라 인공지능이고 돈 많은 갑부인 남건과 쿠로바 도이치가 그 인공지능들을 사가지고 한 명은 탐정으로 한 명은 도둑으로 키운 것이다 라는 썰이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다 지어낸 거니까 찾아보시지 말길 바랍니다. 아무튼 이 둘이 닮은 데다가 성격까지 닮았고 머리가 좋은 것도 닮아서 둘이 사실은 도플갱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도플갱어에 관련된 썰을 보면 도플갱어가 서로 마주치면 둘 중에 한 명이 뒤진단 말이 있는데, 그래서 지금 남도일 상태의 도일이와 히도가 마주친 적이 없는 게 아닐까요? 물론 마주친 적이 있긴 한데 미스테리한 분위기를 풍겨야 하니 모르는 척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미스테리, 코난이 연재된 지 거의 삼십 년이 되어가고 있는데 코난 세계관은 아직 일 년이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코난이 현재 백일 권까지 연재가 되었고 한 권당 사건이 최소 두 개 정도 일어난다 치고 애니메이션 오리지널 사건까지 친다면 대충 최소 일 년 동안 오백 건 정도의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 일 년 사이에 코난은 갑부들이 모이는 별장에도 자주 찾아갔고 스키장에도 여러 번 갔으며 여름휴가 및 캠핑도 수십 번을 갔고 키드를 잡기 위한 큰 이벤트도 열 번 정도 일어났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건 코난의 휴대폰이 홀더폰에서 어느새 스마트폰으로 변경된 거죠. 또한 도일이는 십팔 년 동안 친했던 인물이 브라운 박사님이랑 미란이 정도밖에 없었는데 일 년 사이에 탐정단 세 명의 장미, 이상윤, 조디, 안기준, 하인성, 세라 등등 수많은 친구들을 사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코난 세계관에서 일 년 동안 과학기술은 휴대폰이 없던 시절부터 스마트폰을 개발한 수준까지 올라왔으며 하루에 강력범죄 사건이 최소 두 건 정도 일어난 상황까지 오게 됐습니다. 또한 도일이는 원래 그저 그런 친구 관계를 가지고 있었는데 일 년 사이에 성격이 개조가 됐는지 오사카에 있는 친구도 사귀고 에프비아이에 속해 있는 수많은 친구들도 사귀는 등 전국적인 인싸가 되었죠. 그리고 일 년에 계절은 최소 세 번 정도 바뀌는지 겨울에 분명히 스키장을 갔었는데 여름이 지났다가 다시 겨울이 와서 스키장을 가고 그 다음 또 여름이 왔다가 또 겨울이 와서 스키장을 가는 등 코난 세계관은 계절이 미쳐 날뛰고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코난 세계관의 시간선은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 걸까요? 어쩌면 박사님의 발명품 중에 계절을 마음대로 바꾸는 발명품이 있다거나 보라의 막강한 경제력으로 여름에도 눈이 오는 공간을 만들어낸 게 아닐까요? 정말 불가사의하다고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세 번째 미스테리, 대체 열여덟 살의 남도일은 어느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도일이는 우선 명탐정 코난이란 만화 이름처럼 추리력은 명탐정 셜록홈즈와 비견될 정도입니다. 솔직히 열여덟 살이 이 정도 추리력을 가진다는 것도 말도 안 되긴 한데 만화인데다가 어릴 때부터 추리소설을 엄청 읽었고 유치원 시절에도 꽤 뛰어난 추리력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일이의 지식 수준은 추리력에 끝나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화학 상식을 가지고 있는 것은 물론 생전 처음 들어봤을 것 같은 풀 이름을 듣고 그건 사람에게 어떤 증상을 일으켜서 결국엔 죽음에 이르게 한다 라는 상식도 가지고 있고, 어떤 친구가 독 먹고 죽어가고 있으면 증상만 보고 바로 이걸 먹어야 된다고 추리한 다음에 그에 맞는 응급처치를 해줍니다. 이 밖에도 세계사, 수학, 문학, 음악사, 성교육 등등 모든 분야에서 평균 이상의 지식 수준을 가지고 있죠. 그래 뭐 여기까지는 열여덟 살까지 맨날 책만 읽고 살아가지고 지식이 쌓였구나 라고 강제로 이해해보겠지만 씨아이에이들이 자주 말하는 언어 습관이라던가 에프비아이들이 쓰는 은어 같은 것을 알고 있는 거는 대체 어떻게 알고 있는 건지 미스테리합니다. 또한 도일이의 능력은 이 밑도 끝도 없는 지식 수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도일이는 경비행기 조종, 보트 운전, 사격, 자동차 운전 등등을 할 줄 알고 축구 실력은 프로축구 선수들이 스카우트하고 싶어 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또한 도일이가 어려진 코난 상태로 고등학생인 하인성과 달리기 속도가 비슷한 걸 보면 달리는 속력이라던가 폐활량 또한 평범한 인간 이상이란 것을 알 수 있죠. 제가 생각나는 것만 이 정도지 분명 야구 같은 거 하면 야구도 잘할 것이고 뭐 봅슬레이 같은 것도 하라고 하면 하와이에서 배워왔다 라고 하면서 올림픽 신기록 같은 거 세울 놈입니다. 과연 열여덟 살의 고등학생이 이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도일이는 사실 고등학교를 사십 년 정도를 꿀은 좀 어리게 생긴 쉰여덟 살의 아저씨가 아닐까요? 네 번째 미스테리, 여의 경찰들의 근무 시간은 대체 어느 정도일까요? 앞서 코난 세계관에서는 사건이 하루에 최소 두 건 이상 최대 네 건 정도는 벌어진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건이 일어날 때마다 현장에 달려오는 형사들은 골롬보 반장, 신형사, 오형사, 백형사 등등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경찰 업무량도 모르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하는지 모르지만 저만의 계산법에 의해서 얘네 업무 시간을 계산해보자면 우선 하루에 세 건, 아침, 점심, 저녁으로 사건이 일어난다 치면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바로 사건 발생해서 출동, 이렇게 세 시간 정도 사건 조사와 사건 해결하고 돌아와서 사건 조서를 쓰다 보면 네 시간 정도 흐르게 되고, 점심을 먹기 위해서 각 잡다가 갑자기 또 사건이 일어나고 또 사건 조사 및 해결에 네 시간 정도를 쓴 다음 경시청으로 돌아와서 아까 못 쓴 사건 조서 쓰고 이번 사건의 조서도 쓴 다음 퇴근하려고 하는 순간 다시 사건 발생. 근무교대를 하고 싶지만 반장님과 신형사, 오형사, 백형사를 제외한 친구들은 존재감이 없어서 출동이 불가능. 별수 없이 강제야근. 또 사건 조사하는데 세 시간쯤 쓰고 돌아와서 사건 조서를 쓴 다음 새벽 한 시쯤 퇴근. 이런 스케줄을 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살인적인 스케줄로 살다가 가끔씩은 대형 테러라던가 연속 살인사건 같은 대형 사건도 중간중간 끼니까 경찰들은 한 달에 대충 사백 시간 정도를 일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사람이 하루에 열세 시간 정도를 일할 수 있을까요? 사실 코난이 나타난 이후로 너무 많은 사건이 일어난 바람에 경찰들의 업무 과중으로 로봇을 만들어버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루 열세 시간 업무라니 열세 시간 동안 게임하는 것도 어려운데 제일 소름돋고 미스테리한 일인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미스테리, 뭔진 모르겠는데 일본에 수많은 비밀 조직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처음엔 에프비아이가 들어와 있었고 그 다음에 씨아이에이, 그러다가 엠아이식스까지 다 일본에서 활동 중입니다. 뭐 전 세계적으로 범죄가 발생하니까 일본에도 얘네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한데 이게 민간인 눈에도 띌 만큼 왕성하게 활동합니다. 확실하진 않은데 보통 다른 나라에 속한 기관이 현지에서 조사를 하려면 현지의 경찰과 협력을 한다거나 허락을 받고 조사를 해야 하는 걸로 아는데 에프비아이는 그딴 거 없이 그냥 지들 맘대로 조사하고 총도 그냥 막 쏘고 그럽니다. 대체 얘네는 왜 남의 나라 와서 허락도 안 받고 이렇게 개나대면서 활동 중인 걸까요? 그리고 일본 경찰들은 분명 얘네가 나대는 걸 알고 있을 텐데 왜 가만히 냅두는 걸까요?
허가 없이 나대는 비밀 조직과 그걸 제재하기 귀찮아서 가만히 냅두는 경찰들, 어디가 더 노답일까요? 아주 미스테리합니다. 여섯 번째 미스테리, 코난 세계관의 인물들 중 몇 명은 물리법칙을 간단히 무시해버립니다. 옥영구란 캐릭터는 대리석 기둥을 맨손과 발차기로 간단히 부숴버리고 미란이는 주먹으로 전봇대를 부숴버립니다. 또한 박사님이 만들어준 발명품들은 대부분이 물리법칙을 무시한다거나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보여주죠. 무슨 발차기 힘을 옆 동네 해적만화의 다리 잘 쓰는 요리사랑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신발에 태양열로 자동차를 추월해버리는 스케이트보드까지 있죠. 아마 여러분들 중에 몇몇은 만화인데 그냥 넘어갈 수 있지 않냐 라고 말하실 것 같습니다. 저도 만약 코난이 원피스나 나루토 같은 초능력이 주가 되는 소년 만화였다면 넘어갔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코난은 추리 만화입니다. 추리 만화에서 애들이 대리석을 맨손으로 똑까 패고 코앞에서 쏘는 총을 그냥 보고 피해버리면서 또 어떤 인간은 날아오는 총알을 맨손으로 잡아버리는데 이게 과연 말이 되는 걸까요? 이해가 안 되신다면 짱구는 못 말려에서 이벤트성이 아니라 공식적인 설정으로 후니 머가리가 갑자기 민트초코 아이스크림으로 변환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됐다던가 철수가 사실은 닌자의 아들이어서 나선환을 쓸 수 있게 됐다 라는 식으로 나온다면 어떨지 상상해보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미친 말이 되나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 과연 추리물을 소년 만화로 바꿔버리는 괴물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존나게 미스테리한 건 아닌 것 같지만 미스테리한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미스테리, 이곳의 초등학교는 테이탄 초등학교밖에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일단 도일이와 미란이도 테이탄 초등학교를 졸업했고 어려진 도일이는 다시 테이탄 초등학교를 입학을 했죠. 그 다음 이형사도 테이탄 초등학교를 졸업했다고 하고 브라운 박사도 테이탄 초등학교를 다녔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이 테이탄 초등학교를 나온 사람들은 다들 그때 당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던 이성 친구가 있다는 겁니다. 뭐 초등학교 때 연애할 수도 있긴 한데 이 초등학교 때 연애를 스무 살이 넘은 성인이 될 때까지 잊지 못하고 있다가 다시 재회를 하기도 하고, 박사님의 경우는 사십 년 동안 잊지 못하다가 다시 재회를 해서 사랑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대체 이 초등학교에서는 뭔 활동을 하길래 이 초등학교에서 커플이 됐던 사람들은 최소 이십 년 동안 상대방을 잊지 못하는 걸까요? 진짜 제일 수상합니다. 일단 칠 대 불가사의가 좀 깔끔해 보여서 일곱 개를 꼽아보았는데 여기에 끼지 못한 불가사의들을 간단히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박사님의 엉덩이에 점이 있고 그 점에 털이 있는 걸 코난이 알고 있습니다. 뭐 이건 같이 목욕을 하면 알 수 있지 않냐 라고 하시는데 엉덩이에 점이 있는 걸 볼 수 있다 치는데 그 점에 있는 털을 보려면 꽤나 자세히 봐야 됩니다. 진짜 코난 이 새끼는 왜 박사님의 엉덩이를 자세히 본 건지 존나 미스테리하네요. 다음으로 불가사의한 것은 코난 세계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멘탈입니다. 코난 유니버스의 사람들은 하나같이 두부 멘탈인지 살짝만 건드려주면 바로 부서져버리고 그 멘탈 건드린 사람들을 죽여버립니다. 또한 죽이는 이유도 범인들끼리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은데 아마 얘네 기본 교육으로 상대방이 이런 행동을 하면 참지 말고 없애버려라 하는 교육을 듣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여기까지가 코난의 칠 대 불가사의였습니다. 뭔가 심각한 척하면서 말하긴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다 개소리인 칠 대 불가사의입니다. 아마 다들 들으면서 처음엔 아 그렇지 그렇지 하다가 중간에는 뭔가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빠져들어버려서 한참을 보다 보니까 영상이 끝나 있었다 라는 느낌이 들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런 이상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